누가복음 제이십삼 장. 그들의 온 무리가 일어나 그분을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그분을 고소하기 시작하여 이르되, 우리가 보니 이자가 민족을 바른 길에서 떠나게 하고 카이사르에게 공세 내는 것을 금하며 스스로 그리스도 곧 왕이라 하더이다 하매, 빌라도가 그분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들의 왕이냐 하니, 그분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그렇게 말하는도다 하시니라. 그때 빌라도가 수제사장들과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잘못도 찾지 못하노라 하매, 그들이 더욱 사나워져서 이르기를, 그가 온 유대인 거주지 전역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이곳까지 와서 백성을 선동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갈릴리라는 말을 듣고 그 사람이 갈릴리 사람인지 물어 그분이 헤롯의 관할에 속하였음을 알고는 곧바로 헤롯에게 그분을 보내었는데, 그때 그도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님을 보고 크게 반가워하니, 이는 그가 그분에 대해 많은 것을 들었으므로 오랫동안 그분을 보기 원하였고 또 그분께서 행하시는 어떤 기적을 보기를 바랐기 때문이더라. 그때에 그가 많은 말로 그분께 물었으나 그분께서 아무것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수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맹렬히 그분을 비난하더라. 헤롯이 자기 전사들과 함께 그분을 무시하고 조롱하며 그분께 화려한 긴 옷을 차려입히고 그분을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바로 그날 빌라도와 헤롯이 함께 친구가 되었더라. 그들은 전에 서로 원수 사이였더라. 빌라도가 수제사장들과 치리자들과 백성을 함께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을 내게 데려와 백성을 바른 길에서 떠나게 하는 자라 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그를 조사하였으나 너희가 그를 고소하는 그 일들에 대해 내가 이 사람에게서 아무 잘못도 찾지 못하였고, 내가 너희를 헤롯에게 보내었지만 그 역시 전혀 찾지 못하였도다. 보라, 그는 죽을 일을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징계하고 놓아주리라 하니, 이는 그 명절이 되면 필히 빌라도가 반드시 한 사람을 그들에게 놓아주어야 하기 때문이더라.
그들이 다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애버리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였는데 그는 그 도시에서 일어난 어떤 폭동과 살인으로 인해 감옥에 갇힌 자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기 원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므로 빌라도가 그들에게 세 번째 이르되 무슨 까닭이냐? 그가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이유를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를 징계하고 가게 하리라 하더라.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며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을 요구하였는데 그들과 수제사장들의 목소리가 우세하였으므로 빌라도가 그들이 요구한 대로 되도록 선고하고 그들이 원하던 자, 곧 폭동과 살인으로 인해 감옥에 갇힌 자는 그들에게 놓아주었으나 예수님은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이 그분을 끌고 가다가 시골에서 오고 있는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붙잡아 그에게 십자가를 지우고 이로써 그가 예수님 뒤에서 그것을 지고 가게 하였더라. 백성 및 여자들의 큰 무리가 그분을 따라가는데 이 여자들은 또한 그분으로 인해 슬피 울며 애통하더라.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돌아서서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아이들을 위해 울라. 보라, 날들이 오리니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수태하지 못하는 자와 해산하지 못한 태와 젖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그들이 산들에게 말하기 시작하여 이르기를 우리 위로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그들이 푸른 나무에 이런 일들을 행한다면 마른 것에는 무슨 일이 행해지겠느냐 하시니라. 또 다른 두 범죄자도 죽게 되어 그분과 함께 끌려갔는데 그들이 갈보리라 하는 곳으로 가서 거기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 범죄자들도 그리하여 하나는 오른쪽에 다른 하나는 왼쪽에 못 박았더라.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분의 옷을 나누며 제비를 뽑으매 백성은 서서 지켜보고 치리자들도 그들과 함께 그분을 비웃으며 이르되 그가 남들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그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 곧 그리스도라면 자기를 구원할지어다 하더라.
군사들도 그분을 조롱하며 그분께 와서 그분께 식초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들의 왕이거든 너 자신을 구원하라 하더라. 또한 그분 위에 달린 글에는 그리스어와 라틴어와 히브리어로 이 사람은 유대인들의 왕이라고 적혀 있더라. 매달린 범죄자들 중 하나는 그분을 욕하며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이거든 너 자신과 우리를 구원하라 하였으나 다른 하나는 되받아서 그를 꾸짖으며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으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대한 응분의 대가를 받으니 참으로 공정하게 정죄를 받지만 이 사람은 어떤 부당한 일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고 예수님께 이르되 주여, 주께서 주의 왕국으로 들어오실 때에 나를 기억하옵소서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여섯 시쯤 되매 어둠이 온 땅을 덮어 아홉 시까지 이어졌고 해가 어두워졌으며 성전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졌더라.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시고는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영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신 뒤에 숨을 거두시니라. 한편 백부장이 이루어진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이분은 확실히 의로운 사람이었도다 하더라. 그 광경을 보려고 함께 온 모든 사람들도 이루어진 그 일들을 보고는 가슴을 치며 돌아갔고 그분을 아는 모든 자들과 갈릴리에서부터 그분을 따라온 여자들도 멀리 서서 이 일들을 보더라. 보라, 공회원으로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선한 사람이며 의로운 사람이더라. 바로 그 사람은 그들의 결의와 행동에 찬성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는 유대인들의 도시 아리마대 출신으로 역시 몸소 하나님의 왕국을 기다리고 있더라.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몸을 달라고 간청하여 그 몸을 데려다가 아마포로 싼 뒤 결코 전에 사람을 둔 적이 없는 돌무덤, 곧 돌 속에 판 돌무덤에 그 몸을 두니라. 그날은 예비일이며 안식일이 다가오고 있었으므로 갈릴리에서부터 그분과 함께 온 여자들도 뒤따라가서 그 돌무덤을 보고 또 그분의 몸이 어떻게 놓였는지 지켜본 뒤 돌아가서 향료와 기름을 예비하고 명령에 따라 안식일에 안식하더라.